안녕하십니까, 석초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또 시월 이일 난초 열화분 갖고 왔습니다. 자, 천천히 보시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를 먼저 주십시오. 일 번의 난초는 일월아, 일월아입니다. 자기 적습니다. 이 번의 난초는 유달산. 모르겠네. 신화를 잘못 받아가 이래. 삼 번은 단엽, 사지 잘된 단엽. 자, 사 번에는 호피반 하나 들고 왔습니다. 호피반. 자, 봐보세요. 호피반. 색이 잘 떨어진 게 아니고 은은하게 잘 떨어졌습니다. 그래. 신라 멋진 상자 신라 하나 들고 왔고, 마지막 여섯 번째 황복령. 색감 좀 황복령 들어가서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금계 삼반. 금계 삼반에는 난교차로에 나왔던, 표지 모델에 나왔던 교차로에 분청해 왔던 겁니다. 또 삼반호, 송정, 맑은 또 사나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그러고 또 일 번부터 또 차례로 천천히 또 설명해 드릴게요. 그리고 일 번부터 천천히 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의 난초는 일월아입니다. 일월아. 두화소심 일월아 한촉 구 센티미터 영 점 팔까지 나오는 뿌리 요렇고 영 점 팔까지 나오는 일월아 종자세요. 오만 원입니다. 작은 적습니다. 쬐만합니다. 자, 이 번의 난초는 유달산입니다. 유달산. 자, 유달산 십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구까지 나오는 유달산입니다. 종자시라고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거 잘 아무지요. 종자시라고 영 점 구. 작년에 제가 올해 참 제가 신화를 너무 못 받아서 이렇게 비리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가격을 또 저렴이 판매하겠습니다. 자, 요거 갖고 와서 잘 한번 받아보세요. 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. 유달산. 이쁩니다. 작년에 올해 내 신화를 못 받아서 이렇게 또 데미지 또 있네요. 자, 세 번째 난초는 단엽이죠. 단엽. 세 촉짜리 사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자세히 보면 나사히 잘 들었습니다. 봐보세요. 잘 들었지요? 뿌리는 이렇게 또 자마까지 열어 또 달려가 있네. 든든합니다. 자, 단엽 정자시라고 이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. 영 점 구 나오는 단엽 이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. 네 번째 난초는 이거 편, 팻말을 잊어버려 갖고 명명부 이십 분인데 일단은 팻말 잊어버려서 이름을 몰라서 명명품 표시를 못 하겠습니다. 일단 무명으로 판매하겠습니다. 이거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. 엄마 쪽에도 여러 다 먹었습니다. 앞에 쪽에도 하나 잘 먹는 거 하나 또 팔았지요. 그 종류 똑같습니다. 이거는 팻말 잊어버렸어. 아이고, 뭐라고 내가 모르겠네. 두 촉짜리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. 이게 넓이는 넙더리합니다. 이거 봐보세요.
요런 거 한번 키워보세요. 내 명명품인데 내가 펜말이 좀 이름을 모르니까 이렇게 팔겠습니다. 자, 뿌리는 건강합니다. 신화 뿌리도 잘 내려있고 다 생장 좀 살아있네요. 뿌리도 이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섯 번째는 멋진 또 신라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신라. 신라. 작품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런 거는 작품 만들어야 됩니다. 이런 좋은 작품. 봐보세요. 여기. 신라 멋진 세 촉짜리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. 일 점 영까지. 가격 좀 합니다. 저 신라 요 몇 화분 됩니다. 한 다섯, 여섯 화분 됩니다. 이거 봐보세요. 호가, 호선이 쫙 끌려 있습니다. 중간에. 이게 또 편으로 나올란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봐. 둥근배네. 한엽배입니다. 한엽배. 호선이 요 덩이에 쫙 끌려 있습니다. 덩이에 걸리면 또 발전을 또 많이 한다 했지요. 자, 가격이 좀 비쌉니다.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 가격은 팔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자, 작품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런 거는 완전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두 초만 받으면 뭐 멋진 긴데. 다음에는 저는 항복류, 항복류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봐보세요. 항복류. 색감 좋아요. 복륜밥도 잘 먹는데, 여기 할매촉입니다. 엄마촉이고, 그래서 신화를 두 개 받다 보니까 세력이 좀 떨어졌어요. 세력만 잘라면 황색으로 뭐 멋지게 나오는 난초지요. 참 멋지게 나오셨는데 오늘 두 개를 새로 받아갖고 막 이렇게 또 비리 이야기 만들었네요. 이 진짜 좋은 난초입니다. 이게 항복류. 뿌리는 이렇게 또 뿌리도 잘 내리고 있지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빨리 잡아보세요. 이런 것도 좋습니다. 봐보세요. 땅이 봐보세요. 볶는밥이 뭐 절반으로 쫙 모아 있다 아닙니까? 이거 진짜 좋은 난초인데 앞에도 몇 개 팔았습니다. 이게 팔고 나머지 이제 저기 할미촉입니다. 자, 종자세요. 사만 오천 원. 그 다음에 난초는 그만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야, 이게 금계인데 또 설명하자면 깁니다. 남교차례에 표지 모델로 한번 나왔던 그 난초입니다. 이게 금계. 제가 또 분양을 받아갖고 이렇게 또 있습니다. 이 난초가 남교차례 표지 모델이 나왔던 난초입니다. 금계 삼 반. 자, 이 삼 반은 또 멋진 게입니다. 표지 모델로 뭐, 뭐 삐리한 걸 내겠습니까? 금계 삼 반으로. 멋진 금계 삼 반. 두 척짜리 십칠 센티미터 나오는. 자, 보세요. 잘, 뭐, 금계를 잘 먹으십니다. 십칠 센티미터 영 점 팔까지 나오는. 가격은 또 저렴 파겠습니다. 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십팔만 원 책정했고요. 괜찮은 난초입니다. 이거 키워보면 진짜 재밌습니다. 뿌리 봐보세요. 뿌리는 건강합니다. 뿌리 건강하시고. 자, 다음에 난초는 삼반호 하나 들어갔습니다. 삼반호. 삼반호. 또 멋진 입성이 좋은 입변성 삼반호입니다. 삼반호.
자, 십육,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일 센티미터. 가격은 칠만 책정했습니다. 봐보세요. 삼만 원 쫙 꺼놨지, 뭐. 입장마다 멋지게 꺼놨습니다. 이거. 발전 아주 많이 하는 난초죠. 건기로 갈 것 같은데, 입병. 변도 봐보세요. 까랑까랑합니다. 이거. 죽이는 난초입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잘생겼죠? 호도만 멋지게 들어있습니다. 이거. 봐보세요. 이거. 아, 이런 거 종자세요. 빨리 잡아보세요. 이런 거는 뭐. 재미로 키워도 뭐 멋진 난초인데, 이 변도 까랑까랑합니다. 이거 변도. 자, 종자시라고 또 하나 더 왔죠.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. 이런 거 빨리 잡아주세요. 칠만 원. 다음에 난초는 국민난초죠. 송정입니다. 송정. 송정 두 쪽짜리 색감 좋은 송정 두 쪽짜리가 왔습니다. 두 쪽짜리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까지 나오는 송정. 뿌리도 건강합니다. 봐보세요. 건강하지요? 자, 세나 뿌리도 잘 내리고 있고 색감이 아주 좋은 송정 하나 들어갔습니다. 송정 종자시라고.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이런 거 한번 사와세요. 이런 것도 자, 멋진 난초인데, 자, 명명부 송정 색감도 잘 안, 안 빠지고 좋은 종자입니다. 가격이 올게 막 대세였던 송정이 있습니다. 지금도 대세입니다. 솔직히 가면. 다음에는 마지막 난초 맑은 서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맑은 서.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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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깔 봐보세요. 와, 억수로 맑습니다. 이게. 이런 데서 꽃이 된다 했지요. 하나하나 또 소심 피우면 대길이고. 자, 재미로 키워도 재밌습니다. 이거는 삼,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맑은 서 세 쪽짜리 십팔 센티미터 나오는. 자, 종자세요. 삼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그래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이렇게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. 십 번까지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. 그 마음에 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유연히 말씀드렸다시피 난초는 무조건 천천히 차분히 자세히 보시고 그래 선택하십시오. 급하게 절대 서투를 필요는 없습니다. 난초는 뭐 천지인데 뭐 왜 급하게 서두릅니까? 절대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또 훑어보시고 그래 선택해 주십시오. 또 그러고 구매하고 싶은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